세계선교복지신문방송 오늘 화요일 방송에 참석해 주신 모든 분들 축하드리고 이 자리에 참석하신 모든 분들과 시청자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아멘.
하나님의 큰 은혜와 많은 복을 누리는 귀한 시간이 되시길 간절히 원합니다.
아멘.
본 방송은 하나님의 방송으로 비영리 방송입니다. 꼭 그 구십팔 개 지국에서 후원을 이루어서 뭉쳐서 이루어지는데 하나님이 단합이 되지 않아서 하나님 굉장히 마음 아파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시간 말씀으로 선포합니다. 이월달 방송 이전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육 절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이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라 하셨습니다. 하나님, 우리 지국에 있는 지국장님들 속에 성령이 있다면 성령님께서 인도하신 대로 움직여 주시기를 당부드리겠습니다.
아멘.
로마서 팔 장 십삼 절 너희가 육신대로 살면 반드시 죽을 것이로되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이면 살리니.
아멘.
십사 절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사람은 곧 하나님의 아들이라 했습니다.
아멘.
십오 절에 너희는 다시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우리가 아빠 아버지라 부르짖는다라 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아들로서 협력하여 반드시 선을 이루어서 이 방송이 하나님이 기뻐하는 방송이 되시길 될 수 있도록 많은 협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십육 절에 성령이 친히 우리에게 영과 더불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인하신다 했습니다. 빌립보서 사 장 육 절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 기도를 반드시 들어주실 것으로 믿습니다.
아멘.
합당한 곳으로 우리는 이월달에 하나님이 기뻐한 장소로 이전될 것으로 저는 확신합니다.
아멘.
방송 참석하신 분들과 시청자분들께 방송 선교 후원이 잘 될 수 있도록 물질의 큰 복을 내려주셔서 넉넉한 방송 선교 후원할 수 있도록 축복의 문을 열어주시옵기를 간절히 기원하면서 광고를 마치겠습니다.
아멘.